자녀를 심리치료하는 이 개념이 있는데, 개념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생각들을 개념이라 그래요. 이게 정립이 안 되면 계속 엉뚱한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지배를 하게 만들거든. 그래서 자기 생각이 옳은 줄 알아. 자기 생각이. 그래서 무조건 우리는 이 기본적으로 갈 때 개념부터 먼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 그러면 자녀를 심리치료한다는 기본 개념은 뭐냐? 자녀를 치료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의 심리가 있어요. 그런데 자녀의 심리가 있는데 이 자녀의 심리가 뭐가 발생했냐면 심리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심리 문제. 선생님은 자녀들에 대해서 특히 청소년, 청소년 미만에 대해서는 심리장애란 말을 거의 잘 안 써요. 여러분들이 특이하게도 선생님 심리장애란 말을 진짜 안 써요. 특장애다, 그 다음에 발달장애다, 무슨 장애다라는 말은 이미 우리가 정신의학이라든가 심리학이라든가 이런 데서 용어로 정리를 해놔버렸기 때문에 가져다 쓰는 거지, 나는 그런 거를 쓸 때도 심리 문제라고 얘기를 하지 심리장애라는 표현을 안 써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청소년들은 형성돼 나가는 과정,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섯 살 미만은, 다섯 살 미만은 생존기고 살아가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고, 십삼 세 미만에 관련돼서는 관계 적응기고, 그리고 이십 세 미만에서는 바로 우리가 일명 얘기한 자아형성기거든. 즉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실현하는 과정에서는 이미 만들어진 상태고, 만들어진 상태에서 고장이 나면 장애야. 그러나 형성돼 나가는 과정에서는 고장이라는 개념이 없어. 그 자체가 형성돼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장애라고 표현해서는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심리 문제라고 쓰게 되는데, 분명히 자녀의 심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자녀들이 특정한 이유를, 사유를 들어서 심리 문제가 발생됩니다. 이럴 때 뭐를 하냐면 심리치료를 해요. 자, 우리가 이런 기본 개념을 놓고 볼 때, 그러면은 자녀의 심리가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를 과연 아느냐, 우리들이 알고 있느냐라는 게 문제야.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줄 알아. 왜? 내 아이는 내가 제일 잘 알아. 엄마 입장에서 볼 때는 내 아이를 내 뱃속에서 내가 낳고, 그리고 내가 젖먹이 때부터 정말 다 예를 들어 다 키워왔기 때문에 애들이 웃는 거 하나 우는 거 하나 왜 하는지 이런 거에 관련된 걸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 내 아이만큼 내가 제일 많이 아는 건 없다라고 생각하거든. 자, 그러면은 자기 아이에 대해서 이 심리가 어떻게 작용되느냐, 뭐를 알고 있냐면 표현되는 거, 즉 보여지는 건 알아요. 그러나 이 아이의 실제 이 마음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 벌어지고 있는지는 몰라. 그러다 보니 뭐가 문제 생기냐면 마음 안에서 심리가 한번 작용되는 이 내용은, 이 원리는 이 아이들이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 이 아이가 생존기를 겪고 있는지 아니면 관계 적응기를 겪고 있는지 자아형성기를 겪고 있는지 그것부터도 몰라.
또 이 아이가 아파할 때 왜 아파하는지조차 아, 요것 때문에 아프겠지라고 생각을 할 뿐이지 실제로 어떤 게 원인인지를 정확하게 모른다는 얘기예요. 왜? 마음과 심리가 작용되는 원리를 전혀 모르거든. 자, 이 원리를 모르는 자녀 심리를 가, 알고는 있는데 보여지는 것만 내가 알고 있다 보니까 이게 전부인 줄 알아. 그러나 이 보여지는 거는 표현의 극히 일부예요. 표현. 그러나 심리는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인식이 있고 기억이 있고 그리고 표현이 있는데 엄마들이 알고 있는 그리고 그 아이가 실제로 표현하는 거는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인식은 어떻게 하고 기억은 어떻게 되고 어떻게 표현이 왜 일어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엄마들도 몰라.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교육심리학에도 없습니다. 아동심리학에도 없어요. 이 내용은. 그저 보여지는 거 가지고 분석해내는 게 다 심리학이에요, 지금은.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이 원리를 가지고서 왜 그렇게 인식을 하고, 아, 이 아이가 어떻게 인식이 됐겠구나, 어떻게 기억이 됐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돼 나오는구나 하는 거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 이걸 전혀 몰라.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양육이 돼 나가는 과정, 양육 과정이에요. 양육 과정이라는 건 뭐냐면 엄마가 또는 우리 가족들이 또는 아빠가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키워나가는 거를 우리는 양육의 과정이라 그래요. 그거는 이제 내부, 가족의 내부 문제거든. 요거는 이제 내부 문제야. 그 다음에 우리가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유치원을 어린이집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바깥으로 나가기 시작을 해. 엄마도 바빠. 그러다 보니까 어디다 맡겨야 돼? 어린이집에, 그 다음에 유치원에, 초등학교에. 요즘은 거기가 다 보육센터잖아. 엄마가 키우기 힘드니까 거기다 그냥 맡겨놓고 보육시키고 있는 거거든. 알아서 키워주겠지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로 나갑니다. 외부로 나가게 되면은 외부가 우리는 보통 보면 어린이집부터 시작을 해서 유치원부터 초등학생이 이렇게 초중고 이게 다 외부거든. 이 외부에 나갔을 때 누가 있어요? 선생님도 있고 그 다음에 친구들도 있고 그 위에 다른 관련되는 사람들, 학교 내에 또는 여기에 있는 사람들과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갖게 되냐면 이 아이가, 자녀가 이 마음과 심리가 작용되는 이 원리에서 요 안에서 자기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것에 맞으면 굉장히 좋아요. 안 맞으면 아이들이 스트레스와 상처에 힘들어하게 됩니다. 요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뭐가 만드냐면 바로 심리에 문제가 생겨요. 심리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 인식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는 기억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표현의 문제가 생길, 인식과 기억과 표현은 뭐라 했어요? 심리라고 얘기했잖아요.
요 심리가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가 발생이 되면 치료를 한다. 그럼 인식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인식의 문제를 치료하게 될 거고, 기억의 문제가 생기면 기억의 문제를 치료하고, 표현의 문제가 생기면 표현의 문제를 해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녀 심리도 몰라. 모르는데 심리 문제가 뭔지는 알겠냐고. 그냥 보고 문제가 발생, 즉 엄마가 됐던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됐던 이 아이가 뭔가 문제가 생겼어. 뭔가, 뭔가 우리가 봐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거 누구 기준이에요? 그거는 누구 기준이냐면 어른 기준이에요. 즉 어른들이라는 건 뭐냐면 엄마나 또는 선생님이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엄마나 선생님들은 다 뭐예요? 성인들이에요. 성인들은 뭘 가지고 있습니까? 자기 기준을 갖고 자아실현을 합니다. 자기 기준을 갖고 자아실현하는 사람들이야. 이 기준을 갖고 아이들을 바라보니까 뭐가 되냐면 안 맞아요. 귀찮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힘들어. 그런데 이게 좀 약간 심한 것 같아. 그러면 무조건 뭐라 그래? 얘 심리 문제 있다. 그래서 치료하러 가야지. 멀쩡한 아이를 막 치료하러 막 다닙니다. 그래서 예전에 늘 얘기하잖아요. 틱장애, 틱장애는 아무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에이디에이치디도 사실은 아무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어른들이 기준으로 볼 때 이거를 분류하면서 다, 다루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그러다 보니까 뭘 합니까? 책임을 회피합니다. 누가? 엄마나 선생님들이 자아실현해 나가는데 본인들한테 위배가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힘들어지거든. 힘들어지니까 누구에게 맡기냐면 바로 전문가들에게 네가 좀 알아서 해주세요라고 맡겨요. 그래서 심리에 뭔가 문제가, 이 문제 기준도 누굽니까? 심리 문제가 생겼다는 거. 이거 엄마나 선생님이 생각하는 기준이에요. 실제로 아이들 기준이 아니에요. 그리고 자녀 심리 문제에 관련돼서 이 사람, 이 아이가 문제 있다 없다 누가 판정합니까? 어른들이 판정해요. 아이들이 판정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에게 맡기냐면 이 아이가 문제 생긴 것 같아요. 벌써 여기서 오류가 생겼죠. 여기를 모르니까 당연히 여기에서 오류가 생깁니다. 여기서 오류가 생겼어. 멀쩡한 아이를 치료해달래. 맡깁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멀쩡한 아이를 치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멀쩡한 아이를 치료하면 어떻게 되냐고. 문제 있는 아이가 돼버려요. 멀쩡, 왜? 원래는 문제가 아니거든. 그런데 치료를 들어갔다는 얘기는 이미 문제가 이 아이는 발생했다는 전제 조건 아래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진짜 심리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심리 문제를, 문제가 발생해서 심리 치료하는 아이들이 보면은 절반 이상은 심리 문제가 없는데 심리 문제가 있다고 결정을 내려놓고 그 아이를 진짜 심리 문제로 몰고 가요. 언제까지? 죽는 날까지 몰고 가버려요. 죽는 날까지. 왜? 없는 게 치료를 해야 되니까 치료법이 있어요?
정상인데 치료법이 있겠냐고. 치료법이 없어요. 두 번째는 설령 여기서 치-, 진짜 심리 문제가 있어. 이 아이가. 우리가 발달장애라든가 언어발달장애 같은 경우는 얘가 말을 못해. 아, 당연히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엠알아이도 찍어보고 신체에 문제가 있는가 확인 다 해봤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야, 이 아이가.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지? 그래서 누구에게? 그건 분명히 문제가 맞아요. 왜? 다른 아이들, 또래들, 또래들에 비해서 평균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진다든가 이렇게 문제가 있는 건 맞아. 그러면은 전문가한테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심리치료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전문가가 이 심리부터 시작을 해서 심리의 문제가 발생되는 이런 단계들부터 그리고 이거에 인식의 문제일 때 뭘 치료하고 기억의 문제일 때 뭘 치료하고 이 치료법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치료법이 여기 치료법이 없어요. 이게 지금 부재 중이야 지금. 자, 이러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지냐면 자녀에게 심리 문제가 딱 안 발생하면 고맙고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서 굉장히 고마운데 심리 문제가 딱 발생되는 순간부터 그 가정 전체가 난리가 나는 거예요. 왜? 치료는 안 되지. 아이는 계속 문제가, 엄마는 더더욱 힘들지. 엄마 힘들어지면 누가 힘들어져요? 엄마 힘들어지면 그 옆에 있는 배우자 남편 무조건 힘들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힘들어졌어. 그러면 그 밑에는 다른 아이들, 형제 자매들에 관련되는 거 다 힘들어져. 온 가족이 다 힘들어져요. 우리가 슬픈 일이 뭐냐면 자녀에게 심리 문제가 하나 딱 발생을 하게 되면 한 가정 전체가 다 문제가 발생을 해요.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조차도 이 치료법에 관련되는 걸 찾으려고 지금도 엄청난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런데 원리는 아주 단순하거든. 어디부터? 심리부터 알고 그리고 난 다음에 문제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알면, 원인을 알면 누구나 다 쉽게 치료합니다. 원인을 알면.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때, 문제를 해결할 때 치료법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 해결할 때 원인을 정확하게 알면 치료법은 금방 나와요. 왜? 요 원인만 해결해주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지금까지 하냐면 이 관련되는 내용들을 지금까지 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러면 고민을 많이 해요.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게 치료법밖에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아이들에게, 즉 생존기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관계 적응기일 땐 틀려요. 심리가 작용되는 게 틀리거든. 관계 적응기 때, 그 다음에 자아형성기 때, 요 세 가지에 어디에 놓여 있느냐에 따라서 인식의 문제, 기억의 문제, 표현의 문제를 치료하는 방법이 틀려요. 그걸 아무도 몰라요.
자아형성기 때 관계 적응, 관계 적응기에 있는 아이 치료법으로 자아형성기에 있는 아이 치료하면 치료 안 돼요. 이 아이들은 여기에 맞게 돼 있거든. 그러면 여기에 맞도록 우리는 뭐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남자아이, 여자아이, 생존기냐, 관계적응기냐, 자아형성기냐. 요 세 가지. 그래서 총 여섯 개의 치료법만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 문제가 안 돼요. 자, 그거는 이제 나중 문제고, 이러한 형태에 관련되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관련되는 솔루션을 누구한테 알려줄까요? 누구에게? 그래서 우리는 선생님은 글쎄 요건 좀 생각 좀 많이 해봐야 돼. 선생님은 직업이기 때문에. 근데 얘 교사잖아요. 엄마는 말 그대로 자녀와 부모와 자식 관계로 해서 감정이 공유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를 엄마에게 알려주면 과연 어떻게 될까? 이 엄마에게. 엄마가 치료법을 알아. 이 아이가 생존기일 때 생존기에 있는 딸이 우는 것과 관계 적응기에 딸이 우는 거는 전혀 달라요. 전혀. 그래서 생존기 때 울 때, 그 다음에 생존기 때 심리가 이상한 거, 그 다음에 관계 적응기가 이상한 거, 그럴 때, 아, 내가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해서 조금만 하게 되면 그 아이가 금방 회복을 해요. 이 치료법을 만약에 엄마에게 알려주면 이 엄마가 아이를 양육해 가면서 문제가 발생한 건 그때그때 정리를 해버리게 되면 엄마도 편하고 옆에 있는 엄마의 남편도 편하고, 엄마의 남편이 아빠지 뭐. 그러면 아이도 편하고 형제 자매도 편하고 가정이 편해져요. 가정 자체가. 엄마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요즘 여, 여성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아이들 문제 때문에 가장 힘들어해요. 조그만한 문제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엄마 감당을 못하거든. 그래서 그거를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치료법을 알려주자. 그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자녀 심리치료의 개념이에요. 엄마에게 정확하게 알려주게 되면 이 엄마들이 이 아이들을 양육하고 아이들을 키워가면서 문제가 발생될 때마다 뭔가를 하나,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 나갈 수가 있거든. 자, 그러면 또 하나 문제가 생겨요. 이 전문가들 어떡하지? 이 전문가들 연구 열심히 해야죠. 이거를 가지고서 나중에 이제 연구해서 나름대로 학문적으로 또 발전시키고 좀 더 나은, 어떻게 보면 같이 연구를 하고 그래서 좀 더 나은 쪽에 관련된 치료법을 또 개발을 해내겠죠. 근데 엄마보다 못하면 어떻게 될까? 큰일 나겠죠. 예를 들어 일 년 내내, 일 년 동안 내내 무슨 치료를 이제 다녔어. 근데 엄마가 어느 날 치료법을 딱 배워서 딱 했더니 일 개월 만에 치료가 됐어. 이거 뭐예요 그러면? 이런 일이 앞으로 비일비재하게 생길 거예요. 비일비재하게. 굉장히 무서운 것이 움직이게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한번 파급 효과가 생각보다 굉장히 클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녀의 심리치료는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